안녕하세요. 자, 더배움 검정고시 한국사 맡고 있는 명재민입니다. 자, 오늘 십이 강이죠. 백십칠 쪽에 조선 후기 신분제 변동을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조선 후기 사회 신분에서 양천제와 반상제라 그래서 신분계층 네 개하고 그 다음에 상품 화폐경제 발달하는 조선 후기 경제를 한번 봤었고요. 자, 오늘은 조선 후기 신분제 동요하고 문화 파트까지 조금 정리를 하고, 자, 시간이 된다면 근현대사 파트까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험 문제를 한번 정리해 보면 우리 이제 여기까지 보는 문화 파트까지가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 나오고요. 그다음에 근현대사 이제 흥선대원군 이후부터는 어, 좀 간략간략하게 문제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오늘까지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검정고시 한국사를 정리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백십칠 쪽에 조선 후기 신분제가 흔들리는 거. 포인트는 전통적인 신분 네 개 계층에서 양반 숫자 늘어나고 노비 숫자 없어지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밖에 나갔더니 열 명 중에 한 명이 양반이에요. 그래야 양반이 신기하고 가다가 배꼽 인사하는 거죠. 지나갔더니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이 양반이에요. 양반은 더 이상 신기한 계층이 아닌 게 되는 겁니다. 자, 일 번 양반이 왜 증가하느냐? 상품 화폐 경제 발달하면서 부유한 농민, 부농이 생기면서 부농이 신분 상승 욕구를 꿈꿉니다. 부농이 생기고요. 우리 소설 박지원의 허생전에 보면 박지원의 허생 같은 애들이 대표적인 몰락 양반입니다. 양반이라고 딱 멋있게 어? 폰만 잡고 있지 실제로 쌀독 보면 쌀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거지 같은 양반이 있다고요. 얘네들을 우리가 향반, 잔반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잘 사는 부농이 향반, 잔반에게 접근해서 야, 너 양반인데 거지 같잖아. 먹을 거 없잖아. 내가 돈 많이 줄 테니까 나한테 족보 팔아라. 양반짜리 팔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꼭 왜 사야 됩니까? 평민 입장에서는 양반 한번 대보는 게 평생 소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다 보면 양반 숫자가 늘어난다는 거죠. 자, 신분 이동 방법, 납속책, 공명첩. 납속책은 국가의 곡식이나 돈을 바치고 신분을 해방시키는 거고, 공명첩은 이름 없는 임명장을 받아서 관직을 사는 겁니다. 족보 위조하거나 매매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십팔 세기 후반 가면 양반의 수가 크게 늘고 상민과 노비의 숫자는 쭉쭉 줄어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양반층이 분화됩니다. 나뉜다고요. 배경 볼까요? 붕당 정치가 변질되면서 양반층의 일당 전제와, 그러면 특정 양반, 우리 붕당 정치 변질되면서 세도정치 때까지 봤잖아요. 특정 정당이나 특정 양반만 권력을 잡으니까 다수의 양반은 몰락합니다. 나왔네요. 향반, 잔반. 향반은 지방에 내려간 양반이고 잔반은 상민하고 똑같은 거, 돈 없는 양반들. 결과 양반 증가하고 몰락 양반의 증가로 양반 중심이 굉장히 흔들리고요. 노비도 많이 사라지거든요.
넘겨볼까요? 백십팔 쪽에 중인층. 어? 중인층에서 하이라이트는 서얼이거든요. 얘네 중인층이 전문직으로서 돈도 많이 벌고 똑똑한 애들이 많았어요. 근데 얘네들 조선 후기 신분사회가 흔들리면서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죠. 자, 성리학적 신분의 명령, 명분에 의해서 사회활동이 가장 제한됐던 애들이 첩의 자식 서얼이었습니다. 근데 얘네들도 이제 우리 정조가 규장각 검사관으로 서얼 출신들 등용하면서 꽤 들어갔었고요. 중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가 얘네들이 서얼이나 이런 애들이 신분 상승을 추구하는 거죠. 납속제 공명첩을 통해서 관직 진출하기도 하고요. 왕에게 이런저런 상소문 올리기도 하고, 여기 나왔죠. 정조 때 정조 왕권 강화의 하이라이트였던 규장각의 검사관으로 유득공, 이덕무, 박제가 같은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신분 상승이 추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서 중인도 성장하고요. 자, 노비입니다. 이제 노비. 자, 노비는 군대에서 공을 세우거나 외거 노비 같은 경우 돈 많이 벌어서 몸값 좀 많이 지불하면 평민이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일단 조선 후기 가면 도망 노비가 증가해요. 우리 여러분들 추노, 장혁, 성동일, 추노 드라마 아시죠? 그 추노 같은데 도망 노비가 증가하니까 특히 공노비 중에서 도망 노비가 증가하면 관청, 국가 입장에서는 노비 쫓아다니다 끝나요. 차라리 쟤네들 풀어주고, 노비는 사람이 아니니까 차라리 풀어주고 양, 그 양인이 되면, 일반 평민이 되면 세금이나 걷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일천즉천이었죠. 노비는 엄마 아빠 중에 한 명만 노비면 무조건 노비. 한 번 천하면 즉시 천하다. 그랬다가 반가로 삼 번에 노비 종모법. 누구 따라간다고요? 엄마 따라갑니다. 그래서 엄마가 노비면 노비, 엄마가 노비 아니면 아닌 거예요. 그럼 약간 노비의 숫자가 줄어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순조 때 공노비를 해방시켜 주고요. 왜냐하면 노비 해방하고 평민 만들어줘서 세금 걷는 게 낫겠다, 이렇게 판단했겠죠. 그 다음에 반가로 오 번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때 신분제 폐지, 노비제 폐지, 공식적으로 이제 사람 사고 팔고 이런 건 이제 다 금지되는 거죠. 요게 노비제 폐지 갑오개혁 때 이루어진 겁니다. 백십구 쪽에 사회정책과 제도, 이건 뭐 크게 많이 중요한 건 없으니까 빨리 한번 볼까요? 사회정책도 한번 보고요. 자, 사회제도에서는 반가로 이번에 환곡, 다시 고구려 진대법, 고려 의창 흑창, 조선 환곡. 봄에 곡식 구워줬다가 가을에 갚는 거죠. 물론 세도정치 때 환곡이 백성들을 가장 괴롭히긴 했었고요. 의료시설, 혜민서, 동서 대비원, 제생원, 제생원 나중에 이제 병원 같은 걸로 바뀌고요. 동서 활인서도 생깁니다. 법률, 조선은 기본적으로 어, 성종이 편찬하고 반포했었던 경국대전 기본입니다만 대명률, 명나라 따라가는 게 많아요. 형법 보시고 민법 보시고 상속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속에서는 노비의 상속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노비가 사람이니까요. 사법기관도 한번 보시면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제 기억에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사법기관에 보면 사헌부, 의금부, 형조, 한성부 있는데 어 장례원 보세요. 이름 기억 안 하고 가면 장례원? 장례식 치르는 건가? 아니요. 당시에는 노비와 관련된 소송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집 노비하고 우리 집 노비 남자 노비하고 옆집 여자 노비하고 어, 눈 맞아서 결혼해서 애를 낳았어. 그럼 그 노비는 누구 거예요? 싸움이 생길 가능성이 큰 거죠. 잘 보세요. 나라의 중앙관청에 노비와 관련된 소송을 담당하는 기구가 있을 정도로 노비와 관련된 소송 자체가 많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요것도 기억하시고요. 자, 사 절에 보면 성리학적 사회질서 강화와 향촌질서. 자, 이제 몰락 양반이나 양반이 많아진 양반들이 마지막으로 발악을 하는 겁니다. 예학, 예법에 대한 학문이요. 삼강오륜과 가부장적 종법 질서를 강조하면서 예법에 대한 학문, 보학은 오른쪽에 족보 기록하는 거. 우리 집에 가면 가끔 족보 있잖아요. 우리 집도 있는데. 족보라든가 예학 이런 거 다 성리학을 강조하는 거고요. 향촌 사회에서는 향촌, 그 다음에 앞에 봤습니다만 유양소라 그래서 양반이 그 지방에 왔을 때, 그 지방에 수령으로 왔을 때, 수령이 왔을 때 양반이 보좌해 주는 것도 있고요. 어, 서원과 향약. 원래 서원은 여러분들 나와 있듯이 선현에 대한 제사 지내고 후학 양성, 즉 교육기관으로서의 역할이 어느 정도 있었다. 근데 나중에 가면서 붕당정치 변질되면 서원이 붕당정치의 온상이 됐고요. 그 다음에 향약, 전통적인 공동조직과 미푼 양속 계승하면서 삼강오륜을 중심으로 유교윤리를 가미한 건데, 여러분들 도덕을 많이 신청, 도덕을 많이 보고 향약이 혹시 구체적인 향약의 사 대 덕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없으니까. 향약은 마을에서 향촌 자치 규약으로서 향약의 사 대 덕목이 있는데 다 세 번째 자에 서로 상자가 들어갑니다. 잘 보세요. 상권, 서로 권한다. 뭘 권하겠어요? 마을에서 서로 뭘 권하겠어요? 좋은 거, 덕이 있는 걸 권하겠죠. 그래서 덕업상권. 좋은 것은 서로 권한다. 그 다음에 상규, 규제한다, 못하게 한다. 뭘 못하게 하겠어요? 잘못된 일, 안 좋은 일. 뭐예요? 과실을. 어, 너 과실치사야. 과실상규 이런 말 쓰죠. 과실은 잘못된 일을 규제한다. 그 다음에 상교. 교가 뭐예요? 교제한다, 사귄다. 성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예절이니까 예속상교, 예절로서 사귄다. 상휼, 도와준다. 서로 도와준다. 어떨 때 도와줘야 돼? 어려울 때. 환난상휼.
네 가지가 바로 향약의 사 대 덕목입니다. 도덕 선택하신 분들은 무조건 기억해야 됩니다. 딱딱 하나씩 나올 가능성이 커요. 국사에서도 잘 보시고요. 자, 촌락 공동체는 백이십이 쪽에 뭐 촌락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구분, 그 다음에 촌락 공동체 사족이라 그래서 선비 사자를 쓰고 백성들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면 됩니다. 자, 백이십삼 쪽에 훈민정음부터 우리의 문화를 한번 보는데, 문화는 이제 뒷부분에 가면 어, 뭐까지 등장합니까? 그 실학까지 등장하고요. 또 농민 봉기 일어났을 때 천주교와 동학까지 등장합니다. 자, 민족 문화입니다. 민생 안정과 부국강병, 과학기술과 실용적 학문. 자, 훈민정음, 나란 말쌈이 둥국에 달라. 훈민정음 창제되면서 우리의 어떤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발달했는데, 자, 일부 지배층만 한자를 사용하고 일반 백성들은 소통이 어려우니까 세종대왕님께서 집현전에서 여러 학자들과 함께 집현전 학자와 훈민정음을 만들었다. 그래서 세종이 임시기구 정음청 만들고 집현전 학자들과 만들었는데 훈민정음이 반포됐습니다만, 당시 양반들은 성리학에 많이 쪄들어 있었기 때문에, 아니 어떻게 부모님 같은 나라인 명나라가 쓰는 한자가 있는데 우리만의 한자가 뭐가 필요하느냐 해서 굉장히 훈민정음을 무시했었다 그러죠. 자, 그러다가 서리와 향리 채용 시 사용하고요. 용비어천가, 월인천강지고, 그러면서 불경, 농서, 하여튼간 여러 보급책들이 한글로 만들어진 책들이 쭉쭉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글이 만들어진 이후부터 백성들의 문화생활이 가능해지니까 민족문화 발전에 기반이 마련되고요. 자, 조선은 또 역사책, 뭐 고려 때도 굉장히 중시됐잖아요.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역사책을 중시했는데요. 목적 볼까요? 일단 왕조, 조선 왕조의 정통성과 성리학적 통치규범을 위해서 조선 왕조실록, 조선을 세웠던 태조부터 철종 때까지 실제 기록이죠. 자, 정도전의 고려 국사, 자, 고려사, 고려사 절요 모두 다 고려의 역사책입니다. 근데 조선시대 쓴 거예요. 조선시대 뒤돌아가면서 고려 때는 이랬어, 이런 걸 정리한 거고요. 자, 지도도 제작했습니다. 그럼 지도 제작의 목적을 알아야 돼요. 지도를 왜 제작했어요? 대부분 백성들을 제대로 통치하기 위해서. 그 지역에 남자가 몇 명 있는 줄 알아야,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 세금을 제대로 걷기 때문에. 자, 태종 때 왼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혼일강력 대국토지도는 현존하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세계 지도라고 평가하는데, 왼쪽 그림 한번 보세요. 가운데 대따 크게 있는 데가 당연히 중국이겠죠. 중국은 가운데 크게, 우리나라 오른쪽에 있네요. 이건 당연히 전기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중화사상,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다라고 하는 중화사상이 반영된 거고요.
자, 지도는 여러분들 지도죠. 뒤에 이제 후기에 나오면 김정호의 대동여지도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럼 지도는 그냥 지도인데 지리서는 뭡니까? 인문지리지라 그래서 이건 뭐예요? 그 지역의 특산물, 저수지는 어디에 있고 성인 남자 몇 명, 뭐 특산물은 뭐고 이런 것들을 글로 써놓은 거죠. 이런 걸 또 제대로 써놔야 세금 거둘 수 있기 때문에. 반가로 삼 번이 윤리와 의례에서 성리학적 통치규범 질서를 위해서 국조 오래의 나라의 다섯 가지 예법, 그 다음에 삼강행실도 삼강의 모범이 될 만한 충신, 효자, 열녀 기록한 거고요. 자, 법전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앞에 봤었던 어, 백이십오 쪽 끝에 있네요. 법전은 기본이 성종 때 편산해, 편찬했었던 경국대전이 기본이고요. 자, 농사책입니다. 자, 농사책. 요거 기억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농사책이 없었겠어요? 있었죠. 근데 그 전에 농사책은 대부분 중국에 있는 농사책을 갖다가 번역한 거예요. 그럼 그 농사책은 중국의 기후와 중국의 토지에 맞게끔 쓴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대로 농사를 지면 우리나라에 잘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을 가능성이 더 크겠죠. 그래서 딴 건 필요 없고요. 농사직설. 세종 때 향약집성방, 의방의치 다 농사 세종 때인데 특히 농사직설은 세종대왕 때 조선의 기후와 환경에 맞게 농사법을 기록했다. 그러니까 여러 농민들에게 물어봐서 우리나라 기후와 우리나라 토지에 맞게끔 농사법을 적어놨기 때문에 이대로 농사지면 잘 되겠죠. 자, 과학기술. 자, 일단 과학기술에서 천문과 역법. 천문, 하늘의 별자리 보는 거고 역법이 뭡니까? 역법, 달력이거든요. 이거 다 천문 역법 발달에다가 옆에다가 크게 농경, 농사라고 써놓으세요. 다 왜 천문이 발달하고 왜 달력을 그렇게 중시한 거예요? 농사와 관련 있는 거다. 발달 배경. 자, 민생 안정과 부국강병을 위해 과학기술이 중요하다. 그래서 세종 때 굉장히 많이 만들어졌죠. 자, 시간 측정을 위해서 앙부일구, 앙부일구, 해시계, 물시계 같은 거죠. 그 다음에 자격루, 그 다음에 강우량 측정, 축우기, 비가 얼마인지, 비가 얼마였는지 알아야 제때 시간을 재니까. 천체 관측, 하늘의 움직임을 위해서 혼이, 간이, 토지 총량을 위해서 규형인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름에 비가 많이 오거든요. 어, 사회에 나오잖아요. 선상지, 범람원, 삼각주, 하천의 퇴적지형 나오죠. 중요합니다. 범람원이 물이 한번 범람하고 나면 지금이야 이 땅이 누구 땅인지 알지만 당시엔 경계가 없어지니까 누구 땅인지 다시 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인지, 규형 같은 게 있고요. 천문도 있고 역법, 요거 기억하세요. 아까 세종대왕 때 농사직설이라는 농사책이 왜 중요하다고요? 우리의 기후와 우리의 토지에 맞게끔 책을 썼다 그랬죠? 그럼 밑에 있는 역법, 역법은 달력이에요, 여러분들. 달력. 역법 옆에다 달력이라고 쓰시고요. 칠정산 기억하세요. 세종 때 한양을 기준으로 역법을 만든 거예요. 그러면 시간제는 이 달력은요, 기준이 달라지면 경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중국이나 어디 뭐 아라비아나 이런 데 기준으로 하면 우리나라하고 잘 안 맞거든요. 근데 세종 때 칠정산은 한양 기준으로 했다는 거. 자, 백이십육 쪽에 활자는, 조선의 활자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오죠. 왜냐하면 뭐 고려 때 직지심체 요절 했으니까 그게 더 중요하고요. 뭐 세종 때 갑인자, 그 다음에 제지술이라 그래서 어쨌거나 활자 중요한 건 종이가 있어야 활자가 필요하죠. 그래서 조지서, 조지서는 종이를 만드는 관청이 따로 있었고요. 자, 농업기술 이모작. 이모작은 앞, 앞에 조선 후기 모내기법이 보급돼야 무조건 이모작이 가능한 거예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벼와 보리, 논농사, 남부 일부 지방 조선 초니까 그래요. 조선 후기 가면 전국으로 모내기법 보급되고요. 밭농사 이 년 삼 작의 윤작법이 일반화 보편화되고 시비법 발달합니다. 자, 병서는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 화포 최무선, 고려 후기 조선 초에 화포 최무선이 제일 중요하고, 여기 보면 최무선의 아들 최해산이 화포 같은 무기 개발을 장려했네요. 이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이십칠 쪽에 성리학의 발전에 보면, 어, 또 나왔네. 관학파가 훈구파고 사학파가 사림파라고 되어 있는데, 훈구파가 급진파 사대부고 사림파가 온건파 사대부라고 보면 되죠. 조선 초반에는 당연히 왼쪽에 누구? 훈구파가 권력을 잡았고요. 왜요? 얘들은 조선 건국에 찬성했으니까. 반면에 고려 내에서 개혁하자고 주장했던 오른쪽의 사림파는 개혁에 성공하지 못해서 쫄딱 망했다 그랬어요. 요거 한번 보시고요. 차이점은 이건데요. 사상 볼까요? 둘 다 어쨌거나 신진 사대부잖아요. 근데 사림파는 성리학 이외에는 다 오로지 성리학만 중시했던 애가 사림사학파고요. 반면에 훈구파는 나라가 부자되고 병사가 강한 방법이 있다면 뭐 이외에도 성리학 이외에도 받아들였는데, 어? 이제 조선 중기 이후부터는 훈구와 사림이 싸워서 네 차례 사화에도 불구하고 사림이 권력을 잡으니까 성리학만 중시할 텐데, 어? 네모 이 번에 성리학 발전에서 주리론과 주기파 이것까지는 볼 거 없습니다. 절대. 수능에서도 잘 안 나오는 주제고요. 여기서는 백이십팔 쪽에 이황과 이이만 구분합시다. 이황과 이이, 요거 두 사람 대표적인 성리학자인데, 이거 뭐 기가 이를 타느냐 이가 기를 타느냐, 이는 보편적이고 기는 어떠냐, 이런 어떤 원론적인 어떤 철학적인 얘기보다는 우리 시험에 딱 맞게 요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객관식으로 이황 아니면 이이를 물어볼 텐데 이것만 기억하세요. 일본 얘기 나오면 무조건 이황입니다. 왜요?
일본에게 성리학을 전해준 사람이 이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성리학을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게 송나라의 주자라는 사람인데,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황을 동양의 주자다, 동방의 주자다 할 정도로 굉장히 중시해서 반가로 이 번, 백이십팔 쪽 반가로 이 번에 이황의 주리론 나오면요, 여기서 영향이 영남아파와 일본 유학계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책 이름 하나씩만 기억합시다. 근데 조금 비슷해요. 이황은 저서 뭐라고 돼 있어요? 성학 십도. 내려올까요? 이는 뭐예요? 성학 집요. 성학 집요. 그 다음에 이가 둘 다 성리학자고, 성리학자는 약간 현실 개혁적인 성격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이황은 이기적이고, 야, 여기서 이기적이라는 것은 넌 이기적이야, 그런 이기적이 아니고요. 당연히 어떤 이건 윤리적인 철학적인 얘기고, 약간 이황은 이상적인 사람이었는데 이는 그나마 현실 개혁적이었다. 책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황은 일본에서 동양의 주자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존경을 받았다는 거. 자, 백이십구 쪽에 네모 삼 번의 교육기관 보겠습니다. 자, 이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순서대로네요. 서당, 초딩교육기관, 초딩. 그럼 초딩 졸업하면 어디 가요? 중고등 가잖아요. 그게 바로 향교와 서원입니다. 향교와 서원. 그 다음에 사부학당은 서울의 중등교육기관. 여기서 중등은 중학교가 아니라 중고등. 그럼 졸업하면 수능 봐서 대학 가야 되잖아요. 그럼 어디예요? 성균관. 최고의 교육기관이죠. 조선 최고의, 이렇게 서당, 향교, 서원, 사부학당, 성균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부학당은 중앙에 있는, 한양에 있는 중등, 중고등학교라고 치면 향교와 서원은 지방에 있는 중고등학교다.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네요. 자, 조선 전기 문화는 한문학 발달했었고요. 백삼십 쪽에 설화문학, 그 다음에 시조, 시조 있죠, 시조. 무슨 무슨 시조 이런 것들 발달했었고, 나머지는 뭐 크게 백삼십 쪽 네모의 이 번에 건축도 한번 보시고요. 서원 건축. 왜냐하면 십육 세기부터는 사림이 권력을 잡고 사림은 서원만 강조했고 서원을 근거지로 삼았기 때문에 서원 건축을 강조했으며, 백삼십일 쪽에 공예, 어 우리 앞에 고려의 공예에서는 고려 청자. 그럼 조선은 뭐예요? 자기에서 백자를 봐야 되죠. 백자. 조선 백자. 백자가 하얀색이기 때문에 양반의 고귀함을 뜻한다. 그래서 백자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그림과 글씨는 여기 그림은 좀 봐야 되는데 오른쪽에 안 나와 있습니다만 십오 세기에 안견의 몽유도원도라는 게 이 꿈속에서 본 거죠. 안견이라는 그림 그리는 도화서, 그림 그리는 도화서니까 이거는 전문적으로 관청이에요. 여기에 속해 있었던 안견이라는 애가 몽유도원도를 그렸고, 반대로 십육 세기 넘어가면, 요거보다는 십육 세기 넘어가면 뒤에 어, 여긴 안 나왔으니까 볼까요? 십육 세기 이후 가면 이, 어, 안견의 몽유도원도하고 대비되는 게 있어요. 바로 뭐가 있냐면 진경산수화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
뒤에 있을 것 같은데요. 뒤에 있을 거예요. 잘 보세요. 나온 김에. 자, 안견의 몽유도원도는 꿈속에서 본 건데 조선 후기에 가면 진경산수화 뭐예요? 진짜 경치를 그린 거예요. 꿈속에 본 거 말고 사실적으로 진짜 경치를 그렸다 그래서 진경의 정, 어, 진경산수화가 있고요. 조선 후기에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정선의 금강전도라는 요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진경산수화가 됩니다. 자, 음악도 한번 보시고, 자, 백삼십이 쪽 이제 볼까요? 양명학과 실학. 양명학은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여기서 하이라이트는 이제 실학이 되겠네요. 실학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성리학이 절대화됩니다. 어, 밑에 배경 십칠 세기 후반의 인조반정으로 서인이 권력을 잡은 다음에 서인은 오로지 성리학만 중시하는 애예요. 나머지는 다 필요 없어요. 오로지 성리학만 중시하는 애고, 오른쪽에 호랑 논쟁, 이런 논쟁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별로 현실 세계에 도움이 안 돼요. 뭘 지금 갖다 논쟁하는 거, 인간과 사물의 본성이 같으냐 다르냐, 우주란 어떤 존재고 우주 속에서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 이런 걸 논쟁을 잡는단 말이에요. 근데 당시 사회가 어땠어요? 임진왜란, 병자호란 끝난 다음에 백성들은 먹고 살기 굉장히 힘든 시대인데 당시 지배층이라고 하는 양반들이 현실사회에 더욱, 현실사회에 도움이 안 되는 이런 논쟁만 하고 있으니 일반 백성들이라든가 또는 당시 정권에서 밀려난 양반들이 새로운 학문을 받아들이는데 일단 그게 양명학입니다. 양명학은 지행합일. 야, 앉아갖고 글공부 백 개, 이백 개 다 필요 없어. 하나를 알든 열 개를 알든 중요한 건 행하는 거야. 지, 행, 합일. 아는 거하고 행하는 게 합치돼야 이게 지행합일입니다. 그래서 밑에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드디어 실학이 등장합니다. 실학. 자, 중요한 건 성리학을 비판하면서 실학이 등장하는데 아쉽게도 이 실학이 현실에 반영이 안 됐어요. 결론만 말할까요? 당시 정권을 잡고 있었던 건 서인 정권 중에서도 노론이에요. 노론. 근데 이 실학을 둥, 실학을 중시하고 주장했던 사람들은 주로 남인 계열의 학자입니다. 남인 계열. 그러니까 당연히 서인에서 노론이 남인을 씹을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의 학문이 현실에 도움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현실에 반영이 안 됐다는 게 아쉬운 점이죠. 자, 실학은 십칠 세기, 십구 세기 현실 개혁의 조선 유학의 학풍입니다. 그래서 실학은 여러분들 백삼십사 쪽, 백삼십오 쪽에 보면 네모 사 번에 농업중심 중농학파, 뭐 경세치용, 뭐 이용후생 요거까지는 필요 없고요. 뭐라고요?
중농학파, 백삼십오 쪽에 상공업 중심의 중상학파. 근데 여기서 조심할 거. 중농학파, 중상학파라 그래서 서로 완전히 배치된 건 아니에요. 즉 이분법적으로 중농학파가 농업 중시했으니까 상공업 무시했다. 그건 아니고요. 중상학파가 상공업 중시했으니까 농업 중시, 농업 무시했다. 그건 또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농업을 중시했던 학자 세 사람이 무슨 주장을 했느냐. 상공업을 주장했던 네 사람이 무슨 주장을 해. 기본적으로 중농학파는 농업이 중시돼야 되니까 토지제도의 개혁을 강조했어요. 왜? 농사 짓는 사람이 땅을 갖고 있어야 된다. 농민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자. 토지제도의 개혁과 자영농 육성을 주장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형원, 이익, 정약용. 유형원, 이익, 정약용이요. 유형원은 반계수록에서 균전론, 균, 균등하게 토지를 나누어 주자. 균전론이고요. 읽어보세요. 균전론. 균등하게 토지를 나누어 주자. 그래야 농민들이 땅, 땅에 농사질 거 아니냐. 근데 이익은 유형원의 균전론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땅을 똑같이 나누어 주는 것에 그치면 안 되고 한전론이라 그래서 매매에 한계를 두자. 토지가 사고 파는 것에 한계를 두자. A, B 두 농민이 있는데 A가 B에게 토지를 팔아버리면 B는 토지가 두 배 돼서 좋겠지만 A는 토지가 없으니까 또 자영농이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토지 매매에 한계를 두자 해서 한전론이고요. 정약용, 우리 정조 때 수원화성 도르래 원리를 이용해서 그 거중기 만들었던 그 양반 맞아요. 정약용이 실학을 집대성했는데 나중에 이제 여전론을 주장했고요. 마을을 여자를 써서 공동소유, 공동경작, 이게 현실성이 없다 그래서 정전론도 주장했습니다. 포인트는 중농학자 세 사람, 유형원, 이익, 정약용 세 사람은 농업 중심의 개혁이고 토지제도의 개혁을 주장했다. 제일 단순한 문제는요. 유형원, 이익, 정약용에다가 중상학파 한 사람 딱 넣어놓고 골라라. 이거 그러면 되죠. 중상학파 세 사람 넣어놓고 중농 한 사람 넣어놓고 골라라. 유형원, 이익, 정약용, 중농. 오른쪽에 중상. 중상학파를 가로치고 북학파라고도 불렀네요. 북쪽을 배우자. 왜? 중상학파 대표적인 사람이었던 박제가가 북학의라는 책을 썼고요. 그 책에서 이름을 따온 거죠. 상공업 중심이면서 농업과 기술 발달을 시키자. 청나라의 선진문물을 받아들이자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상공업을 중시하자. 그래서 자, 유수원. 유수원은 북학파의 선두주자로서 우서라는 책에서 상공업 진흥하고, 그 다음에 조선에 전통적으로 있었던 사농공상의 직업적 차별을 없애자. 홍대용은 신분제 폐지, 그 다음에 홍대용이 이제 지전설을 주장했던 사람이에요. 어, 태양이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도는 거야. 이런 걸 주장했었고요. 자, 박지원은 열하일기. 박지원의 또 포인트는 양반을 비판했던 양반전, 허생전 같은 걸 썼고요. 박제가 북학의라는 책을 써서 청나라가 우리보다 발달됐으니까 받아들일 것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수레와 선박을 써서 우리나라에서 교류를 활성화시키자. 이걸 강조했던 사람들이네요.
자, 중농중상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실학자에서 또 이제 국학연구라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들만 볼게요. 실학 발달과 함께 우리의 어떤 현실적이고 자주적인 개혁을 강조했던 먼저 역사에서 이익, 중국 중심의 역사관을 강조, 아까 이익 중송학, 중농학파 실학자 이익 맞아요. 안정복의 동사강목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계속 강조드렸네요. 지난 지난 시간에 우리 유득공의 발해고, 왜냐하면 처음으로 발해 역사를 우리 역사로 인식하기 시작했던 유득공의 발해고 있고요. 자, 지리 분야에서 이중환의 택리직은 인문지리지죠. 즉 지도가 아니에요. 이 지역에 가면 이런 게 특징이고 이런 게 특징이다라고 글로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건 김정호의 뭡니까? 대동여지도죠. 조선 후기에 실제로 전국을 답사한 다음에 지금 지도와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정교한 겁니다. 자, 국어 및 백과사 이수광의 지봉유설, 백과사전 같은 거예요. 이익의 성호사설, 요 정도만 보고요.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요런 것들도 있었다는 거죠. 자, 요 중상학파 실학자, 중농학파 실학자 구분하는 거하고 국학하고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왜 실학이 등장했는지도 봐야 되고, 이황과 이이 구분하는 거에다가 그냥 과학기술 쪽에서는 뭐 훈민정음 빼고는 뭐 크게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그 세종 때 만들었던 여러 가지 농업과 관련된 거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맨 앞에서 우리 봤었던 조선 후기 신분제가 흔들리는 것까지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삼십육 쪽 새로운 사상은 세도정치 때 등장했던 거죠. 그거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서 보고요. 그 다음에 근현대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 꼭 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